와, 초롱아, 너 세면대에서 처음으로 목욕하는 거지? 응? 응? 어때? 이상해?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한번 목욕해봐. 응? 세면대 처음 와봐가지고. 아이고, 꼬리기 쫙 폈네. 긴장했구나, 너. 응? 괜찮아, 괜찮아. 적응해봐. 괜찮아, 괜찮아. 초롱아, 내가 물 끼얹어 줄게. 응? 무서워? 응? 코니, 니 아빠 코니는 처음부터 그냥 세면대 놓자마자 바로 목욕했는데. 무서워. 응. 아이고, 아이고. 응, 좀 더 씻어봐. 응, 그래, 그래. 그렇게 파닥파닥 좀 걸어 다녀. 그래, 씻기지, 몸이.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초롱아, 무서워? 초롱. 됐다, 이제. 오늘 처음 했으니까 이 정도까지만 하고. 응? 그래, 바로 말리러 가자. 일단 냅킨으로 깨끗하게 몸, 수건보다 이게 일단 흡수력이 좋으니까 드라이도 해줄게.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일단은 물기 좀 흡수하고 드라이하러 가자. 아이고, 드라이 하자. 따뜻하지? 응. 네가 털도 골라봐. 응. 따뜻하지, 드라이 하니까. 초롱이 목욕 처음 하네, 태어나서. 어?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따뜻해라. 따뜻해다. 아이고, 따뜻하다. 따뜻해라. 아이고, 따뜻해. 아이고, 어우, 개운해, 개운해. 직접 목욕한 건 아니고 목욕 시켜줬는데, 강제로. 개운하지? 아이고, 따뜻해. 아이고, 따뜻해. 아이고, 이뻐라. 우리 초롱이 이뻐라. 아이고, 이뻐.
조금 더 말리자. 아우, 이제 뽀송뽀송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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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운해. 어우, 개운해. 아이고, 잘했어. 다음에는 스스로 한번 해보자, 목욕. 아, 이제 털 골라 들어가서.
대답도 안 해. 빡!
응, 들어가서 이제 털 골라. 알았지? 아이, 이뻐. 잘했어. 초롱아, 종 밑에서 털 고르고 있는 거야? 응? 아이고, 아이, 개운해. 얼떨결에 목욕했는데 강제로. 개운하지? 드라이도 하고. 아이고, 꼭 종 밑에서 해야 되겠니? 네가 제일 좋아하는 종. 개운하지? 아이고, 아이고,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머리에 종도 있고, 어? 종. 네가 제일 좋아하는 종. 어, 할배가 종 꺼내볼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꺼냈어. 종 꺼냈어. 신경 안 써? 털 고를 거야, 그냥? 초롱. 초롱. 아이고, 그래, 종, 종. 아유, 한쪽 발로 종 잡고. 그래, 그래. 종을 느끼면서 털 골라. 털 좀 이따 고를 거야. 일단 느낄 거야, 종부터. 한 손으로 종을 잡고, 머리를 집어넣고, 종을 느끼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초롱이 얼굴이 안 보이네. 종 속으로 쑥 들어갔네. 응? 응? 한쪽 발도 들고 있고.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목욕됐겠다. 종에다 얼굴도 집어넣고, 털도 고르고. 응? 아이고, 아이고. 종이 크게 좋아. 응? 에이크. 까꿍. 아이고, 개운해라. 아이고, 개운해. 아이고. 초롱이 형 이뻐 죽겠어. 응? 응? 재롱도 장난 아니고. 하는 짓이 옛날에 코니 같기도 하면서도 좀 더 엉뚱하기도 하고. 이제 좀 이따 이제 자자. 아이고, 이뻐.